네, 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장남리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전 529평이 되겠습니다. 요렇게 제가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이고요. 남향으로 아주 해가 하루 종일 들고 옆으로 있는 산들은 전체가 다 국유림이 되겠습니다. 국유림 산속에 거의 골짜기 마지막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고요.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농막이라든가 이런 시설들이 있어가지고 전기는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핸드폰도 잘 터지고요. 서울 양양 고속도로 동홍천 인터체인지에서 차로 약 한 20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에서 멀지가 않고요. 건축허가도 나오는 위치고요. 그다음에 주변에 이제 국유림 산에는 뭐 약초, 나물, 버섯 이런 곳에 산행하기가 아주 좋고요. 주변에는 혐오시설 전혀 없이 그냥 이렇게 조용한 산중에 위치를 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농막 놓고서 주말농장처럼 쓰셔도 좋고요. 뭐 몸이 아파가지고 요양하실 분도 좋고, 주변에 이제 집들이 띄엄띄엄 있어가지고 아주 외롭거나 그렇진 않고요. 전원주택들도 아래쪽으로 몇 채가 들어와 있어가지고 뭐 서로 왕래하면서 소통할 수 있는 이웃은 몇 집이 있습니다. 땅 모양이 네모나게 좋아가지고 집 한 채 짓고 나머지는 이제 텃밭 하셔도 되고, 뭐 조건은 아주 산중이라 가지고 조용하고 쾌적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물도 졸졸졸 흘러가지고 뭐 여름철에는 이제 물놀이 정도는 아니지만 이제 연못처럼 만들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. 조용한 산중에 토지 구하시는 분들 아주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. 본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분들은 아래로 전화주세요.